오. 자, 보트가 굉장히 방금 뛰었던 프레센스보다 제네시스라는 보트인데요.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. 보통 어린이 정도는 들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기네요. 자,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늘씬하고요. 앞쪽에 보시면은 요거 두 개로 돼 있어가지고 하나로 돼 있을 때랑 두 개 돼 있을 때랑 제가 아는 정보로는 이게 바다에서 뛸 때는 파도에 대해서 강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들어보시겠어요? 자, 밑에 하부 보시면요, 이 결이 나 있죠. 이렇게 간 다음에 이 결이 나 있죠. 탁. 그리고 또 이거 결이 나 있죠. 탁. 요 결로 해가지고 그 배가 보트가 뭐 점프를 좀 안 하게, 왜냐면 똥똥똥 뛰고 다니면은 아무래도 그 보트가 손실이 심하죠. 손실이. 그 내부를 살짝 볼게요. 와, 배터리가 5300 들어있고, 나한테 제가 맨 처음에는 이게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찍찍이로 돼 있어가지고요. 오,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120A짜리, 그 다음에 모터가 들어있는데 모터는 이제 수냉 자켓으로 해가지고요. 잘 이제 돼 있네요. 이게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기본이거죠.
기본입니다.
기본이, 와우. 기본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서보도 하비기 서보 좋고 10km 넘죠? 네, 10km. 8km짜리요?
네.
그 8km짜리 되는데 얼마큼 이제 작동이 잘 핸들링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COG 켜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 1분 정도만 살짝 띄울게요. 자, 1분 20초 지났고요. 그리고 여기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물이 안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물 최대한 안 들어가게끔 여기 그 원래 방수 테이프가 따로 있는데요. 방수 테이프 안 하고 일반 테이프로도 이렇게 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트를 하실 때는 이렇게 여러분들 테이프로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아요. 가져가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꼼꼼하게 물이 안 들어가게끔. 이따 한번 벗긴 다음에 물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. 자, 준비 시간이 이렇게 한 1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1분 내로 끝날 것 같고요. 자, 보트를 띄우겠습니다. 야, 이게 뭐 3인 1조 아니라 거의 4인 1조네요. <laughs> 여러분, 보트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친구들 있으면 같이 되겠습니다. 자, 펠라. 자, 펠라 잘 안 당게끔 잘 하시고요. 오케이. 이게 아마 무지 빠를 거예요, 여러분 지금. 자, 중립 나오는지 확인하시고. 자, 살살 flexible 살짝 데펴줍니다. 아, 앞에 살짝 들리면서 뒤가 살짝 가라앉는 거 보니까 벌써 속도를 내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준비됐고요. 뒤가 좀 가라앉은 듯 보이는데요. 배터리 무게가 뒤쪽으로 있으면은 그만큼 펠라가 잠겼기 때문에 더 빠른 그 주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, 속도가 지금 스로틀 몇 퍼센트 정도 당겼죠? 50%요? 어휴, 50% 이거네요. 이거 너무 가까이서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멀리 잡을게요. 멀리서. <clears throat> 자, 오. 가까이 잡으면은 좀 디테일감이 좀 있고요.
오케이. 못 쫓아갈 것 같아요. 그쵸? 아, 역시 카메라가 되게 좋은 거야 되는데, 그쵸? 뭐 핸드폰 카메라이기 때문에 제 감각이 없을 거예요. 그쵸? 따라가는 감각이 없죠. 근데 내가 지나가는 거 볼게요. 지나간 거 당겨보세요. 쭉. 오케이. 이것은 다 안 당긴 거 솔직히. 따라가면 가면 느낌이 없고요. 쭉 당겨봅니다. 쭉. 오케이. 안정적이에요. 그쵸? 통통거리지 않죠? 보트가 통통거리지 않아요. 쭉 멀리 한번 가볼까요? 저쪽까지? 팔자로 해가지고. 자, 수신거리가 그래도 한 100m 될 거예요. 보트 갈 때는 수신거리 좀 봅니다. 자, 팔자 주행, 팔자 주행하고 있고요. 자연스럽게 급격하게 꺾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뒤집어지지 않을 거예요. 3분 40초 냈네요. 자, 슬슬 한번 들어오시겠어요, 이제? 자, 4셀로만 해더라도 충분히 띄우고, 여러분들 보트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그 다른 보트와 다른 그 종목과 다르게끔 배터리 소모가 좀 빨라요. 그렇기 때문에 요 고용량 배터리로 하시면요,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고요. 한 2개 정도 구입하시면요, 이제 물가에 있을 때 물놀이 할 때 딱 좋습니다. 자, 한번 쭉 당겨주세요. 물 들어오게. 오케이. 자, 과연 물이 들어갔을까 안 들어갔을까? <clears throat> 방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볼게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한번 볼까요? 거의 뭐 물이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, 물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확인만 하고, 그 다음에 제네시스에 대한 내용 정리할게요. 자, 보자. 방수가 잘 됐나요? 그래도 유명한 보트 중에서 또 스파르탄 보트인데, 스파르탄 물이 항상 잠기거든요. 물이 고이긴 고이네요. 그쵸?
실링이 덜 됐어요.
그쵸? 아, 실링이 덜 돼. 그럼 이 물을 완벽하게 하려면은 좀 두꺼운 쉐입으로 테이프를 양쪽으로 했죠.
테이프를 잘 붙여야 됩니다. 성구 세트.
아, 그리고 이게 물 나오는 저기 있나요 혹시?
네.
물 나올 때 이거 물 할 때는요, 이렇게 해가지고 물 여기 나오는 데 있나? 아, 저번에 보니까 여기 구멍을 뚫어 놓더라고요.
네, 막았다 뚫었다 막았다 할 수 있어요.
그러면은 그 내용에서 구멍을 뚫던지 아니면 그거를 이제 고무탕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나온 제네시스 그런 보트 중에서는 그래도 상위 레벨입니다. 상위 레벨. 자, 파워 소스 이렇게 잘 돼 있으니까요. 발열도 별로 없네요. 그쵸? 이 호스 통해서 수냉 자켓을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. 자, 여기 제네시스, 자, 멋지게 한번 띄워봤습니다. 자, 바디 한번 씌우면서 마무리할게요. 역시 또 맨 마지막에 바지를 또 씌워줘야죠. 자, 여러분 제네시스 지금 알씨라이프에서 판매도 하고 있고요. 또 우리 사장님께서 잘 뛰어서 동영상 중간중간 올 테니까요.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사이즈는 이 말씀입니다. 참고로 우리 한용에서 한 180 되는데 키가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큰 거죠. 자, 이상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끝. 자, 앞으로. 자, 오케이. 끝.
응?
제네시스.
뭐라고? 안 껐어요. 어.